샤오홍슈는 유행을 선도하는 플랫폼입니다. 샤오홍슈를 보면 중국 MZ세대가 무엇에 관심이 갖고 무엇을 사고 어디를 가는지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중국어에 익숙하지 않은 한국 사람에게는 샤오홍슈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함께 알아보는 샤오홍슈 한 바퀴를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샤오홍슈 플랫폼을 둘러보시죠. 샤오홍슈는 개인 관심사에 따라 메인 페이지에 보이는 내용이 달라지는 앱이에요. 그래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검색 기능을 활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검색을 했을 때 내 화면에 제일 위에 보이는 콘텐츠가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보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상위에 나온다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 상위 노출을 너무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건 콘텐츠가 꾸준히 노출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로드해야 합니다. 그럼 가장 대표적인 한국 뷰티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샤오홍슈에서 좋아요가 1만 개가 넘는 콘텐츠는 한국에 관심 있는 중국이나 한국의 유학원 학생들은 대부분 한 번쯤 봤을 만큼 엄청난 트래픽을 받은 콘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중 하나를 클릭해서 보면 한국 여행 올 때마다 꼭 구입하는 올리브영 제품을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 제품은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두 번째도 미스트 제품인데 어떤 피부에 잘 맞는지 직접 시연하네요. 세 번째는 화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수분 패드, 당근 패드도 추천하고요. 마지막으로 헤어케어 제품까지 소개합니다. 한국 여성들이 피부도 좋고 머릿결도 좋은 이유가 이런 제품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이런 콘텐츠는 광고가 아니라 본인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하는 신뢰 높은 콘텐츠입니다. 또 다른 콘텐츠를 보면 업로드된 지 일주일도 안 되는데 좋아요가 수천 개나 찍힌 것도 있어요. 이 콘텐츠도 마찬가지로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을 소개하고 있고 스킨케어, 메이크업 제품까지 직접 사용하는 모습까지 자세하게 보여줍니다. 앞서 본 콘텐츠와 겹치는 제품도 꽤 있어요. 트래픽이 크게 발생된 콘텐츠를 두 개만 봤는데 여러 공통점이 보입니다. 올리브영이 중심이고 제품은 소비하고 직접 써보며 소개하는 형식입니다. 돈을 받고 제작된 광고 콘텐츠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산 제품을 시간 들여 소개하고 있어요. 이런 진정성 있는 콘텐츠는 샤오홍슈에서 신뢰도가 높고 반응도 좋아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한국에 거주하는 사람만이 한국 뷰티 콘텐츠를 다룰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에서 단순 뷰티를 다루는 것보다 한국에서 한국 뷰티를 다루는 콘텐츠가 오히려 더 큰 반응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작년부터 한국 여자분들에게 한국 뷰티 콘텐츠를 다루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이런 점들 때문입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과 협업하면 좋은 콘텐츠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마케팅도 효과적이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조금 재미있는 콘텐츠를 보여드릴게요. 중국 MZ세대가 한국 여행 중에 어떤 물건을 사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샤오홍슈에 보면 호텔이나 숙소에서 쇼핑한 물건을 바닥 또는 침대에 다 펼쳐놓고 사진을 찍는 콘텐츠가 많아요. 이런 콘텐츠를 보면 어떤 브랜드가 공통적으로 많이 입고 선호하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요즘에 그 물건들은 들고 한 바퀴를 돌면 쇼츠 영상을 찍는 것도 유행이에요. 꼭 한국 여행에서만 하는 것은 아니며 쇼핑하기에 최적화된 나라들은 여행할 때 이런 콘텐츠들이 업로드 됩니다. 대표적으로 한국과 일본입니다. 이번에 한국 뷰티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한국 패션 콘텐츠를 살펴볼게요. 최근 6개월 기준으로 좋아요가 가장 많이 찍힌 콘텐츠를 보겠습니다. 좋아요 2.6만 개 콘텐츠를 클릭해볼게요. 이 콘텐츠는 서울 압구정에서 촬영한 영상이네요. 한국 향수 브랜드를 소개하면서 K-팝 아이돌 요소를 넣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이어서 피트니스 브랜드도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젠틀몬스터를 보여줍니다. 단순히 한국 브랜드를 소개하는 것이 아닌 아이돌과 연관지어서 소개를 하였고 아이돌에 관심 많은 중국 MZ들에게 트래픽을 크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좋아요 1.4만 개 콘텐츠를 보겠습니다. 한남동, 성수동, 홍대, 신사동 이렇게 4개의 지역을 직접 다녀오면 쇼핑 코스를 추천해줘요. 각 동네의 분위기와 스타일을 설명해주네요. 성수동은 평지가 많고 편하게 걷기 좋다고 하네요. 홍대는 브랜드 매장도 많고 보세 매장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한남동은 고급 브랜드가 많지만 가격대가 높은 편이고 길도 오르막이 많아서 힘들다고 합니다. 신사동은 제니 포토존으로 유명하지만 매장의 수는 많지 않다고 하네요. 이런 정보를 한 번에 묶어서 직접 경험담으로 알려주는 콘텐츠는 신뢰도가 높고 실제 여행자나 소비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콘텐츠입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내 브랜드를 알리고 싶지만 이제는 단순히 브랜드만 소개하는 콘텐츠로는 트래픽을 얻기 어렵습니다. 샤오홍슈 콘텐츠 마케팅을 잘 하려면 플랫폼에서 인기 있는 콘텐츠를 많이 보고 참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역시 기획할 때 제 생각만 믿지 않습니다. 이미 사람들이 열광하는 콘텐츠에서 공통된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며 성공적인 마케팅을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요즘 샤오홍슈에서 인기 많은 한국 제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7만 개, 3만 개가 달린 콘텐츠들이 3단에 노출되어 있네요. 이 중 3만 개 콘텐츠는 앞에서 봤던 뷰티 관련 게시물입니다. 이처럼 수만 개의 좋아요를 받은 콘텐츠들은 썸네일만 봐도 어떤 주제를 다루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상위 8개의 콘텐츠 중 대부분이 올리브영 제품을 다루고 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를 클릭해서 보면 주로 어떤 제품들이 소개되는지 알 수 있고 공통점도 보이겠죠? 샤오홍슈에서 좋아요가 7만 개 찍힌 콘텐츠는 조회수가 얼마나 될까요? 샤오홍슈 분석 툴로 보면 최소 조회수는 100만 회 이상이네요. 엄청 정확한 것은 본인만 알 수 있기에 실제는 더 많은 수도 있겠죠? 이 콘텐츠 썸네일 문구의 뜻은 네가 산 건 한국 여자들이 안 쓰는 가짜 화장품일 수도 있어. 굉장히 자극적인 문구죠. 중국 여자들이 이 문구를 보면 클릭할 수밖에 없습니다. 콘텐츠 내용은 10년 동안 한국 유학한 사람이 주변 한국 친구들이 자주 쓰는 제품을 진짜로 추천해주는 방식이에요. 파운데이션, 가지 제거 제품, 틴트, 눈 스프레이, 비타민, 유산균 제품까지 다양하게 나와요. 하지만 이런 콘텐츠를 볼 때는 정말 추천하는 건지 광고인 건지 구분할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계정의 전체 분위기, 다른 게시물들, 라이브 방송 여부 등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 사람이 순수하게 좋아서 추천하는 건지 아니면 라이브 방송으로 판매하기 위해 콘텐츠를 제작한 것인지 알아봐야겠죠. 샤오홍슈를 조금만 다룰 줄 알면 쉽게 확인 가능한 부분입니다. 샤오홍슈에서 인기 있는 콘텐츠는 그만큼 사용자들의 높은 관심과 수요를 의미합니다. 샤오홍슈는 다른 중국 플랫폼에 비해 구매 전환율이 압도적으로 높아 구매 결정 플랫폼이라 부르기도 하죠. 사용자는 콘텐츠를 통해 관심을 갖고 궁금증을 해소하며 실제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뷰티 콘텐츠는 올리브영 중심, 그리고 실제로 사용한 후 솔직하게 추천하는 콘텐츠가 가장 반응이 좋습니다. 결론은 올리브영에 입점된 한국 뷰티 제품들이 샤오홍슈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한국 패션 콘텐츠는 주로 어떤 상권에 어떤 브랜드가 밀집해 있는지 소개하고 쇼핑하기 좋은 동네를 추천하며 소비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콘텐츠가 많은 이유는 그만큼 쇼핑에 대한 수요가 높기 때문입니다. 크리에이터들은 이러한 소비자의 니즈를 파악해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브랜드를 자연스럽게 알릴 수 있습니다. 결국 특정 상군에 가면 다양한 취향을 가진 브랜드를 직접 경험하고 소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시면서 샤오홍슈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콘텐츠가 반응이 오는지 감이 오셨을 거예요. 샤오홍슈는 단순한 SNS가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구매 결정 플랫폼입니다. 앞으로도 중국 MZ세대가 열광하는 콘텐츠 그리고 그 속에서 내 브랜드가 어떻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